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언리얼 엔진을 통한 제조산업의 디지털 transformation에 대해서 말씀드릴 에픽게임즈 코리아의 신광섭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디지털 transformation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일단 그러기 위해서는 저희가 이 제4차 산업혁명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나눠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저희가 뭐 그 전에 제3차 산업혁명은 뭐였냐면, 저희가 물리적으로 갖고 있던 많은 데이터들이 디지털로 가는, 그래서 디지털에서 우리가 뭐 많은 데이터를 가지고 어떤 작업을 할 수 있었던 게 3차 산업혁명이었다면, 4차 산업혁명에서 일어나는 건 뭐냐면 그 디지털로 갔던 데이터들이 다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물리적인 이 세상에 영향을 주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가장 대표적인 게 자율주행 같은 거가 되겠죠. 그래서 디지털 데이터들이 계산된 걸 가지고 자동차를 조종한다든지 이런 식의 것들이 일어나고 있고, 그건 결국 뭘 의미하냐면 우리가 살고 있는 그 물리적인 세상과 디지털 세상이 전부 다 하나로 연결되는 것들이 중요한 개념인데요. 그 중에서 그렇게 되고 있기 때문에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런 물리적인 많은 데이터나 물리적인 많은 것들을 디지털로 transformation 하는 것들이 꼭 필요하게 됩니다. 그런 부분에서 제조산업에서 이게 정말 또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소비자들이 원하는 건 이제 점점 더 나만의 것, 좀 더 customize된 맞춤형의 제품, 맞춤형의 어떤 것들을 더 원하게 되면서, 우리가 기존에는 대량 생산을 통해서 어쨌든 뭐 코스트를 줄이고 그것을 통해서 사실 뭐 이윤을 발생하고 했다면, 이제는 점점 더 이제 소량 생산에 이제 그 소비자들이 원하는 맞춤형 제품을 만들어야 되는 시대가 왔거든요. 그러면은 필요한 게 뭐냐면 대량 생산을 못하기 때문에 그럼 그런 데 드는 코스트, 소량 생산에 드는 코스트를 어떻게 극복할 거냐. 그건 바로 그 최적화된 제작 파이프라인을 갖춰서 그것을 통해서 극복해야 되는 것들이 시대가 오고 있기 때문에 많은 곳에서 이런 디지털 transformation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디지털 transformation 관련해서 언리얼 엔진을 통해서 어떤 사례들이 있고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말씀을 드려볼 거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저희 그 언리얼 엔진을 만드는 저희 에픽게임즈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려보면요. 일단은 저희는 벌써 이제 창립 29주년이 된 회사고요. 글로벌 회사로 전 세계 한국 지사를 포함해서 35개 이상의 오피스를 가지고 있고, 뭐 많은 그 29년이 되는 동안 열심히 저희가 기술 개발을 통해서 여러 가지 제품을 제공해 드리면서 50개가 넘는 권위 있는 상도 수상을 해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하는 그 에픽게임즈가 하는 사업 분야를 보면, 저희는 사실 처음에 시작은 언리얼 엔진을 만들어서 저희 자체 게임을 만드는 사업이 처음 시작이었고요. 그런데 이제 저희가 언리얼 엔진을 만든 게임을 만들어서 제공을 하다 보니 이제 다른 게임사에서 언리얼 엔진을 쓰고 싶어 하셨고, 그래서 저희가 언리얼 엔진을 제공해 왔는데요. 근데 이제는 더 이상 언리얼 엔진은 게임뿐만 아니라 이제 일반 산업 분야에서도 정말 많이 쓰이는 창작 플랫폼이 되었다고 저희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이제 언리얼 엔진은 사실 가장 강력한 real-time 3D 창작 플랫폼이 되었고요. 그래서 많은 사례, 많은 분야, 많은 사례로 쓰이고 있는데, 그래서 뭐 건축이라고 하면은 저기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를 디자인하신 자하디드도 언리얼 엔진 쓰고 계시고요. 뭐 게임 쪽 분야에서는 뭐 가장 대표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지금 뭐 구글 플레이에서 1위 하고 계신 리니지 2M이 언리얼 엔진으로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에 영화 쪽 관련해서는 뭐 영화나 TV는 뭐 왕좌의 게임이라던가 어벤져스의 previsualization에 언리얼 엔진이 또 쓰였고, 자동차는 뭐 오늘도 사례들을 말씀드리겠지만 뭐 아우디라던가 폭스바겐, 뭐 맥라렌 여러 가지 뭐 한국에 있는 자동차 회사도 포함해서 여러 곳에서 언리얼 엔진을 이미 쓰고 계시고, 방송 같은 경우에는 지금 KBS나 MBC에서도 저희 언리얼 엔진을 사용해서 여러 가지 그 방송용 컨텐츠를 만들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라이브 이벤트 관련해서는 대표적인 사례가 평창 동계올림픽의 오프닝에서 언리얼 엔진이 쓰였던 사례도 있고, 그 다음에 가장 최근에는 그 SM 엔터테인먼트에서 했던 비욘드 라이브에서 보여줬던 그런 멋진 장면들이 언리얼 엔진으로 이렇게 만들어지셨고요. 그 다음에 training and 시뮬레이션을 관련해서는 나사에서 그 우주정거장 관련된 훈련 트레이닝에도 언리얼 엔진이 쓰인 사례도 있고, 오늘도 간략하게 말씀드리지만 자율주행 관련된 뭐 시뮬레이션이나 이런 데도 뭐 트레이닝에도 언리얼 엔진이 쓰이고요. 그 다음에 제조산업 관련해서는 뭐 디자인 리뷰라던가 아니면은 뭐 그런 유명한 스포츠 브랜드나 이런 데서도 언리얼 엔진을 쓰고 계시고, 광고 쪽은 가장 최신에 있었던 거가 뭐냐면 이제 더 밀에서 만드셨던 그 F1 올해 시즌 광고를 언리얼 엔진으로 렌더링한 걸 만드셨고요. 그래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말 그 모든 분야에서 다양하게 언리얼 엔진을 쓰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저희가 뭐 전 세계적으로 여러 파트너분들이 저희 언리얼 엔진을 사용해서 여러 가지 작품들을 만들어주고 계시고요. 그래서 뭐 저희 세션 시작 전에도 보셨겠지만 여기 나오는 모든 그 영상들은 실제 real-time으로 언리얼 엔진으로 렌더링되는 결과물들을 이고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또 뭐 몇 가지 뭐 뒤에 이제 디테일 들어가기 전에 말씀드리면 이런 뭐 트레이닝 관련해서는 뭐 수술 트레이닝이라던가 아니면 그 군사훈련이라던가 아니면 또 어떤 주행 같은 경우를 시뮬레이션하거나 트레이닝 한다든지 아니면 어떤 기계 장비에 대한 부분들도 여러 가지 부분들에서 쓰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이 자동차 디자인 제조 산업의 디지털 transformation은 아까 뭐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뭐냐면 이제 기업에서 이제 기존에 이제 비용과 시간이 많이 들던 물리적 디자인을 물리적으로 mockup을 만들거나 이런 것들을 더 이상 하지 않고 언리얼 엔진 통해서 디지털화해서 그런 것들을 하시는, 그래서 뭐 디지털에서 온라인 협업을 하신다든가, 요즘 뭐 언택트 시대가 도래한다고 해서 온라인 협업이 더 중요하게 되는데요. 언리얼 엔진은 온라인 협업을 위한 시스템도 뭐 이미 제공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3D 시각화 관련해서도 언리얼 엔진이 보여주는 수준 높은 렌더링 퀄리티가 있기 때문에, 실시간 렌더링 퀄리티가 있기 때문에 디자인 리뷰를 하더라도 실제 물리적으로 만든 것과 거의 흡사한, 거의 그것과 같은 결과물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언리얼 엔진으로 만들어진 이런 디지털 transformation 한 거를 믿고서 제품 디자인이나 리뷰에 사용하실 수가 있고, 또 중요한 거는 그냥 그 사용하고 그냥 그 리뷰하거나 아니면 본다는 거는 뭐 오프라인 렌더링이나 이런 것도 가능하지만, 차이점은 뭐냐면 오프라인 렌더링을 쓰셔서 할 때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려야 결과물이 나오기 때문에 그걸 확인하고 다시 수정하고 확인하기 위해서는 또 오랜 시간 기다려야 된다면, 이제 언리얼 엔진을 통하면 즉각적인 수정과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 회사에서 이런 디지털 transformation을 위한 언리얼 엔진을 도입하고 계시고요. 그래서 이미 이런 그 전체적인 파이프라인에서 언리얼 엔진을 도입해서 쓰는 게 가능하시고, 뭐 PDM, 뭐 PLM 그런 부분에서 사실 어려운 부분이 있었지만 그 언리얼 엔진을 통하면 그렇게 중앙 집중적으로 언리얼 엔진으로 데이터를 관리하시면 컨셉에서 디자인, 엔지니어링, 생산, 마케팅, 판매, 그 다음에 지원 및 운영까지를 전체 언리얼 엔진으로 만들어진 데이터들을 다 쓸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실제적으로 이제 가능하게 되고요. 그래서 지금 도입해서 쓰고 계신 회사분들에게 저희가 이제 조사한 바에 의하면 실제 여러 분야에서 지금 제조산업에서 언리얼 엔진을 쓰고 계신데, 중요한 거는 이제 오른쪽에 있는 내용처럼 실제 이런 실시간 렌더링, 언리얼 엔진을 썼을 때 그게 효율적이고 꼭 필요한 것이냐고 생각하는 게 당연히 뭐 다 90% 이상의 답변, 아니면은 또 중요한 거는 또 실제적으로 프로세스를 도입을 했더니, 언리얼 엔진을 프로세스를 도입을 했더니 기존 대비 25% 이상의 뭐 시간적인 절약이 가능했느냐에 봤을 때도 80% 이상 되는 곳에서 그런 시간 절약 효과가 있었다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실제 이게 가능한 디지털 transformation을 통해서 제조 분야에서의 그 최적화와 그 파이프라인의 간결화, 비용 절약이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실제적인 사례를 통해서 좀 말씀드려 볼 건데요. 그래서 저는 오늘 뭐 디자인, 엔지니어링, 훈련, 마케팅, 판매로 이루어지는 이 사이클을 통해서 어떻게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각각의 분야에서 어떤 대표적인 사례가 있는지 좀 말씀드려 볼게요. 일단 디자인 부분에서는 맥라렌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맥라렌 같은 경우는 2016년부터 언리얼 엔진을 사용해서 이런 디지털 transformation을 해오셨고, 그래서 맥라렌이 지금 보여주고 계신 수준은 어떠냐면, 그 기존에 그냥 뭐 시각화라던가 이런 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일제 실제 자동차 디자인도, 프로포션이 굉장히 중요한 자동차 디자인도 2D를 넘어서 3D 공간, 그것도 VR 환경에서 벡터 스위트라는 언리얼 엔진 기반의 툴을 써서 디자인을 하시는 것들이 일어나고 있고요. 그것을 통해서 그 중요한 게 뭐냐면, 그럼 어떻게 되는 거냐면 디자이너분들이 실제적으로 그 안에 들어가는 뭐 엔진이라던가 기본적인 기본 골격 위에다가 가장 사실 아름답고 비율이 있는 디자인을 만들어내실 수 있는, 왜냐면은 사실 그게 별도로 되게 됐을 때 나중에 실제적으로 뭐 엔진이라던가 실제 뭐 휠의 위치 등으로 그런 디자인이 바뀔 수 있는데 정말 정밀하면서도 멋진 디자인을 만들어내실 수가 있고요. 또 그거를 3D로 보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이 프로포션의 느낌을 또 정확하게 보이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그렇게 만들어진 데이터들이 언리얼 엔진을 갖고 와서 기반으로 되기 때문에 바로 그 결과물이 바로 언리얼 엔진에서 보여주는 굉장히 고quality의 렌더링을 통해서 결과물을 또 만드실 수 있는 것까지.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맥라렌에서 디자인한 그런 디자인은 바로 언리얼 엔진에서 이런 시각화까지 가능한 이런 파이프라인을 구축해서 디지털 transformation을 하고 계신 상황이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엔지니어링 부분으로 넘어가면 이제 그렇게 디자인한 것들을 실제 양산하기 위해서 설계된 거를 검증한다든지 하는 과정들이 필요하게 되는데요. 그 부분에서는 이제 BMW를 가장 대표적인 사례로 한번 말씀드려보면, BMW는 디자인된 자동차가 실제 뭐 자동차 내부의 center fascia나 이런 것들이 사용 편의성이 어떤지, 뭐 A-필러의 위치는 어떤지, 뭐 이런 것들을 테스트하시기 위해서 이제 mock-up이나 실제적인 차량을 만드는 게 아니라 그 전에 이렇게 언리얼 엔진을 통한 VR 환경에서 그 차량을 테스트하고, 그 다음에 그런 뭐 개선점이 있으면 바로 수정해서 또 테스트해 볼 수 있고, 또 보시는 것처럼 시뮬레이터를 연동하면서 실제 주행할 때의 느낌까지 재현을 하면서 굉장히 그런 디자인 부분에서 만들어진 거를 엔지니어링 부분에서 검증할 때 그 프로세스를 간결화하고 또 효율적으로 하시는 것들을 하고 계시고요. 또 그런 부분에서 도요타도 이제 그 차량의 편의성, 인간공학이라고 하는 차량의 편의성이나 이런 것들의 테스트도 언리얼 엔진을 통해서 지금 하고 계시고, 그런 식으로 개선하는 작업을 계속 하고 계시고요.
또 중요한 게 이 시뮬레이션 부분, 그러니까 엔지니어링 부분에서 시뮬레이션 부분에서도 이제 자율주행 시뮬레이션을 하시는 아이크라는 곳에서는 이제 여기는 이제 트럭의 자율주행 관련해서 이제 트럭 회사들과 협업하고 계신데, 그래서 근데 이제 자율주행에서 사실 어려운 부분은 뭐냐면 실제 AI가 제대로 된 자율주행을 할 수 있는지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실제 도로 주행하기에는 뭐 공간적인 제약, 뭐 여러 가지 뭐 위험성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그런 어려움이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디지털 트윈의 개념으로 언리얼 엔진 안에서 그 실제 그 도로 환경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구축하시고, 거기서 AI에게 들어가는 센서 데이터들은 마치 실제 물리적인 주행하는 데이터처럼 보내주면 그거를 AI가 계산해내서 어떻게 차량이 주행해야 되는지를 시뮬레이션하고 트레이닝 하시는 그런 것들이 가능하고, 지금 그래서 그런데 언리얼 엔진을 활용을 이미 하고 계시고요. 그 다음 사례는 이제 훈련이 되겠는데요. 트레이닝. 거기서 이제 대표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 보잉 사례가 되겠고요. 왜 그러냐면 뭐 잘 아시겠지만 그 항공 부분에서의 정비라던가 정비사의 훈련은 정말 어려운 부분의 하나라고 하고요. 그게 왜 그러냐면 예를 들어서 이 정비사들이 분들이 지키셔야 되는 수칙이 어느 정도냐면, 정비를 하는 데 있어서 정비 그 구역에서 뭐 이렇게 공구 하나가 바닥에 떨어져 있으면 그거를 그냥 들어서 치우거나 하면 안 되고요. 왜 도대체 이 공구가 여기 있는지, 그래서 공구를 찾았다는 기록, 그래서 그런 하나하나를 다 해서 왜 여기 공구가 있어서 혹시나 비행기에 뭐 없어진 공구가 들어가진 않았는지 이런 것들 다 해야 되기 때문에 실제 그런 뭐 그 비행기의 정비뿐만 아니라 그 정비를 하는 과정의 앞뒤의 수칙도 굉장히 중요하게 되고요. 근데 뭐 잘 아시는 것처럼 그런 거는 사실 약간의 습관이잖아요. 습관이고 하면은 습관이라는 건 결국 뭐냐면 우리가 반복 숙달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이런 거를 연습을 통해서 이런 것들이 일어났을 때 내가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걸 해야 무의식 중에라도 그런 걸 하기 때문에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근데 이제 그 비행기 정비의 또 어려운 점은 뭐냐면 물리적인 공간이 실제 비행기가 있는 데서 트레이닝을 해야 되니 그런 비행기가 있어야 되고 또 비싼 부품이나 이런 걸 가지고 실제 비행기로 트레이닝하게 되면 그런 뭐 시간적인 부분, 실제 뭐 트레이닝 할 수 있는 트레이닝 수, 그 다음에 훈련할 수 있는 훈련의 횟수, 그 다음에 드는 비용 굉장히 어려움이 많은데요. 그래서 보잉에서는 보잉 737기 그 트레이닝, 정비 트레이닝 중에 하나의 프로그램을 VR로 만드셔서 실제 VR 환경에서 이런 정비 트레이닝을 연습하실 수 있도록 했어요. 실제 배울 수 있도록. 그럼 뭐냐면 그런 과정을 공간적인 제약 없이 그냥 VR만 세팅할 수 있는 공간에서 몇 번이고 시도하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공구가 어디 놓여 있다던가 이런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만들어서 그거에 대해서 제대로 대응을 하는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훈련을 여러 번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실제 비행기로 정비를 하기 전에 이런 트레이닝을 통해서 좀 더 숙달된 분들이 정비를 실제 함으로써 더 빨리 이런 정비사를 분들을 훈련시킬 수 있는 과정을 만드는 것들을 하고 계신 사례가 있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디지털 transformation을 이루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다음 사례는 이제 마케팅 쪽에서는 이제 아우디 사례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이제 아우디 같은 경우는 이런 디지털 transformation을 위해서 이제 가지고 계시는 자동차들을 이제 디지털로 이제 만드는 작업들을 계속 해오셨고, 그런 부분을 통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말 이거는 real-time으로 언리얼 엔진으로 실시간 렌더링 되는 건데 마치 오프라인 렌더링이나 실제 사진이나 찍은 것 같은 정도의 수준의 퀄리티를 보여주지만 언리얼 엔진으로 실시간 렌더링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결과물을 만드셨기 때문에 뭐가 가능했냐면, 이제 제가 이 부분은 마케팅이기 때문에 그 실제 마케팅에서 필요한 예를 들어서 어디 실릴 마케팅에 쓸 어떤 뭐 이미지 샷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필요할 때 실제 자동차를 가지고 원하는 색깔, 원하는 차량, 원하는 배경에서 만드는 거 어려워서 예를 들어서 오프라인 렌더링을 썼다면 그래도 오프라인 렌더링을 쓸 때도 그 환경을 구축하고 렌더링 걸리면 오랜 시간 걸리고, 근데 또 중요한 게 그렇잖아요. 한번 렌더링에서 결과를 주면 아 근데 사실 보니까 다른 색깔이 더 낫다든지 아니면 다른 차종이 좋다든지 배경이 달랐으면 좋겠던지 이런 것들이 있으면 또 수정 작업이 있어야 되는데, 이 언리얼 엔진으로 real-time 렌더링을 쓰면 그런 과정들을 그냥 모든 자동차 종류, 배경, 색깔들을 한 군데 놓고 원하는 것들을 바로바로 선택해서 그거를 결과물을 뽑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 과정도 굉장히 빨리 하실 수가 있고요. 그렇게 만들어진 데이터를 또 여기서는 이제 딜러 매장에서도 쓰실 수 있도록 하기 때문에 그런 데까지 확장을 하실 수 있게 되고요. 그래서 연장선상에서 이제 판매 부분으로 가면 아우디도 실제 딜러 1000개 이상의 딜러 매장에서 지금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걸 하셨지만 이 폭스바겐도 그런 걸 하셨고요. 그래서 폭스바겐의 이제 아테온 차량이 나왔을 때 그 아테온에는 아테온 차량이 새로 나왔을 때 그것을 이제 소비자분들한테 이 얼마나 좋은 차고 또 아테온 같은 경우는 옵션이 다양했기 때문에 그런 옵션을 소비자들이 적절히 선택할 수 있는 게 필요했는데 사실 그 많은 옵션의 차량을 다 구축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셨냐면 이걸 VR로 만들어서 실제 VR로 원하는 옵션이라든가 조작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해보실 수 있도록 하는 VR을 만드셨는데, 근데 중요한 건 아까 말씀드렸듯이 언리얼 엔진으로 실제 이런 디지털 transformation 하셨을 때 그런 리뷰라던가 이런 것들이 가능하고 또 실제적으로 물리적 mockup이 없어도 된다고 말씀드린 게 지금 보시는 이 화면들 모두가 바로 언리얼 엔진에서 real-time으로 렌더링된 결과물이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아까 나왔던 자동차들 색깔이 바뀌거나 이 안에 이런 대시보드의 색깔이 바뀌거나 안에 내장재가 바뀌거나 이런 것들이 전부 real-time이기 때문에, 근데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사실적인 실제 그 제품 차량의 그 결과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바로 믿고서 가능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어쨌든 디자인 리뷰라던가 아니면 소비자분들한테 어떤 선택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선택지를 하실 수 있는 그런 조건으로, 아니 옵션으로 제공해 드릴 수 있는 게 가능한 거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일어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BMW도 또 그렇고요. 왜 그러냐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언리얼 엔진으로 갖고 오면 중요한 게 뭐냐면 데이터 하나가 그냥 그 사실 실제로 아시겠지만 디자인할 때, 엔지니어링 할 때, 뭐 실제 판매할 때 각각 다 다른 방식의 tool, 다른 방식의 아웃풋을 써야 되기 때문에 이 데이터가 전체 사이클로 사용이 못 되지만 언리얼 엔진으로 갖고 오면 BMW의 아까 엔지니어링에서 썼던 데이터들이 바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딜러 매장에서 그 BMW 차량의 옵션을 선택하실 수 있는 그런 데이터까지 확장돼서 쓸 수 있는, 그래서 데이터들이 전체 라이프 사이클에서 활용될 수 있는 이런 사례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BMW는 고객분들한테 이렇게 차량 선택하시는 옵션으로 보실 수 있도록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쭉 설명드린 그런 사례들을 설명드렸는데요. 거기서 사용되는 게 바로 이제 저희 이제 언리얼 엔진이고, 그래서 언리얼 엔진에 대해서 이제 소개를 이제 마지막으로 좀 쭉 드려보면, 일단 언리얼 엔진을 쉽게 생각하시면 통합 toolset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이제 어떤 데이터 컨텐츠를 실시간으로 활용해서 하는 어떤 걸 하고 싶다면 거기에 필요한 거의 모든 것들을 다 제공한다고 봐주시면 되는데, 근데 좋은 tool이 있으면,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기존에 가지고 계신 파이프라인과 데이터가 있잖아요. 그것과 연결되는 게 또 중요하잖아요. 그걸 위해서 너무 많은 걸 따로 만들려야 되면 안 되니까, 그런 부분에서도 저희는 Datasmith라는 기능을 통해서 기존에서 갖고 계시던 뭐 예를 들어서 카티아 데이터라던가 VRED, Deltagen, 아니면 Inventor 이런 만들어진 데이터들을 언리얼 엔진으로 갖고 와서 그렇게 가공할 수 있는 그런 기능까지 또 제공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좀 편리하게 갖고 와서 쓰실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또 중요한 거는 왜 그런 언리얼 엔진으로 갖고 와야 되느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각각의 공정이나 아니면 전체 사이클에서 필요한 데이터를 뽑을 수 있어야 되잖아요. 뭐 처음에는 리뷰를 통해서 뭐 VR로 엔지니어링 리뷰를 한다든지 아니면 마케팅에 쓰이는 이미지를 만든다든지 그런 여러 가지 아웃풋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모든 아웃풋들을 언리얼 엔진은 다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그런 디지털 transformation 또 중요한 게 VR, AR이 되겠는데요. 그런 부분에서도 언리얼 엔진은 당연히 알고 계신 대표적인 뭐 바이브라던가 오큘러스, 매직립, 홀로렌즈 등등의 모든 것들을 다 지원을 하고 있고요. 거기다 더 나가서 저희가 홀로렌즈 같은 경우는, 홀로렌즈는 저희가 마이크로소프트 빌드 이벤트에서 그 아폴로 11호 그 달 착륙 50주년 그런 것들을 같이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게 홀로렌즈에서 실제 하실 수 있는 아폴로 11호에 대한 그때 어떻게 이게 달 착륙을 했는지를 보여주는 것들을 실제 하는 컨텐츠를 언리얼 엔진으로 만드셨고, 이거는 저희가 홀로렌즈가 있으신 분들은 해보실 수 있도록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저희 한국지사도 홀로렌즈 2가 두 대가 이미 있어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지원을 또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것까지 저희가 열심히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VR, AR도 중요하지만 이런 고quality의 컨텐츠가 필요하고 실시간으로 할 때 필요한 게 뭐냐면 바로 성능이 좋은 하드웨어가 필요하게 됩니다. 근데 성능이 좋은 하드웨어는 사실 여러 가지 제약이 있잖아요. 모든 dealership에 그 모든 매장에다가 성능 좋은 하드웨어를 놓고 그거 유지 관리하고, 아니면 이제 같이 리뷰를 봐야 되는데 꼭 그 PC가 있어야 되고, 이런 것들을 저희가 좀 개선하고 또 도와드리기 위해서 무슨 기능도 제공하고 있냐면 픽셀 스트리밍이라고 바로 이제 클라우드 기반처럼 생각하시면 돼요. 바로 그런 원격 중으로 실행 중인 PC에서 원격 클라우드 환경이 될 수 있고, 아니면 사무실에 놓여 있는 PC가 될 수도 있습니다. 거기서 렌더링 된 것들을 바로 모바일 디바이스에서, 모바일 디바이스나 아니면 PC나 그냥 웹 브라우저에서 접속해서 보실 수 있는 기능을 저희는 자체적으로 아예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뭐냐면 dealership에서는 고성능의 그런 장비가 없어도 그런 클라우드 기반에 연결돼서 이런 뭐 고객분들한테 태블릿이나 이런 걸 보여주신다던가, 아니면은 뭐 내부적으로 디자인 리뷰를 하실 때도 항상 고quality의 이런 PC가 다 있는 게 아니라 어디 한 군데 PC가 있고 그거를 원격으로 이제 웹페이지에 열어서 보신다던가 이런 리뷰도 하실 수 있는 기능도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근데 이제 그래서 이제 그렇게 쓰였던 사례들을 보면 뭐 자하디드도 만드신 것도 이렇게 그 아이패드에서 웹페이지를 보실 수가 있고, 맥라렌 같은 경우도 이렇게 configurator를 웹페이지에서 보실 수 있는 것들을 하셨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언리얼 엔진은 그 통합 toolset으로서 기존 그런 여러 가지 기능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듯이 Datasmith를 통해서 기존에 사용하신 데이터를 갖고 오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고, 그래서 전체적인 걸 다 제공하고 있는데, 언리얼 엔진을 또 많이들 그렇게 도입해서 쓰시는 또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일단 기본적으로 그냥 무료로 쓰실 수 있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희는 아까 말씀드렸던 모든 기능들에 있어서 뭐 저희가 제공하는 언리얼 엔진에 있는 기능들을 뭐 버전별로 나눠 있거나 그런 거 전혀 없고요. 그냥 하나의 버전으로 그냥 제공해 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저희는 그냥 엔진 에디터뿐만 아니라 바로 소스 코드까지 다 제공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그 내부적으로 뭐 파이프라인 구축하시든 아니면 integration 하시는데 전혀 제약이 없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무료로 완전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이제 근데 이제 서포트나 어떤 지원을 받고 싶을 때만 이제 시트 라이센스를 하시면 되는 그런 식으로 오픈된 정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그냥 toolset만 무료가 아니라 저희가 이제 인수한 회사 중에 Quixel이라는 회사가 있고요. Quixel은 뭐냐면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그 실제 존재하는 오브젝트들을 스캔한 데이터를, 라이브러리 데이터를 제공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벽이라던가 바닥재 아니면 뭐 여러 가지 것들을 제공하는데, 저희가 이런 Quixel을 인수하면서 여기서 제공하는 모든 스캔된 라이브러리를 언리얼 엔진 사용자분들은 무료로 다 쓰실 수 있기 때문에 toolset뿐만 아니라 이런 컨텐츠까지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최근에 이제 발표한 내용인데요. 저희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것은 이제 언리얼 엔진 4를 가지고, 언리얼 엔진 4 버전을 가지고 말씀드렸다면, 저희가 최근에 언리얼 엔진 5 버전을 발표를 했고요. 이제 언리얼 엔진 5는 저희가 지금까지 쌓았던 모든 노하우를 통해서 이제 정말 새로운 컨텐츠 제작 세상을 열기 위해서 굉장히 열심히 야심차게 만들고 있는 제품이고요. 그래서 뭐냐면 이 언리얼 엔진 5가 특히나 이런 일반 산업 분야, 제조 산업 분야에서 더 중요할 거라고 저희가 보는 게, 언리얼 엔진 4나 현재 존재하는 실시간 렌더링 엔진은 어떤 것들이 필요하냐면 실제 실시간으로 돌리기 위해서는 최적화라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Optimization. 그래서 기존에 가지고 계시던 데이터를 갖고 올 때 그런 최적화 과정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언리얼 엔진은 물론 그 최적화 기능을 제공을 하긴 합니다. 뭐 폴리곤 수를 줄인다던가 여러 가지. 그렇지만 그런 것들 때문에 뭐 퀄리티에 대한 부분도 타협하거나 조금 더 수작업이 필요한다거나 아니면 그런 것들이 필요하게 되는데, 저희 언리얼 엔진 5가 추구하는 방향은 뭐냐면 기존에 만드셨거나 했던 데이터를 그냥 그대로 가져오시면 그 고quality의 데이터를 그대로 돌릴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런 목표로 만들어지고 있고, 그래서 지금 보여드릴 그 마지막으로 이제 보여드릴 이 영상이 저희 언리얼 엔진 5에서 실시간으로 렌더링되는 영상인데, 뭐 이거는 저희가 이제 뭐 게임 컨텐츠 느낌, 게임 컨텐츠 기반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약간 게임 같은 느낌을 느끼실 수 있겠지만, 실제적으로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에 나오는 이 폴리곤 수가 정말 몇십억 개 되는 폴리곤들이 지금 보시는 게 다 하나하나의 폴리곤인데요. 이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렌더링 되는 게 가능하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보시면 느끼실 수 있을 텐데 디테일이 엄청나게 살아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이런 디테일들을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기존에 사용하시던 캐드라던가 3D 캐드라던가 이런 데 쓰셨던 그런 폴리곤을 그대로 갖고 와서 쓰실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저희 생각에는 이 언리얼 엔진 5에서는 더더욱 더 쉽게 그런 제품의 시각화라던가 제품의 어쨌든 리뷰라던가 이런 것들을 더 원활하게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중요한 게 또 뭐냐면 언리얼 엔진 4로 만드신 거를 언리얼 엔진 5로 호환하는 작업을 저희가 지원할 거예요. 그래서 4로 만든 것도 5로 호환도 되니까 지금부터 디지털 transformation을 통해서 하기 위해서 언리얼 엔진을 도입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를 하시면 나중에 그게 5에서도 더 가능하니까 그런 부분들도 고려하셔서 한번 언리얼 엔진 4로 디지털 transformation에 대한 도전을 한번 해보시기를 추천드리면서 제 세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